안녕하세요, 거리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함대함 미사일 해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상의 자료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해상의 개발 비화나 개발로 억울한 일을 겪는 등 해성은 비운의 무기로 전락하는 아픔을 겪은 무기입니다. 또한 양산 후에도 여러가지 아픈 사연이 많은 한국의 최초 함대함 유도 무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잡음도 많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해상 유도 미사일을 일부적으로 만들기에는 너무 많은 내용이라 이부작으로 준비했는데요. 그럼 한국 최초의 함대함 유도 미사일이며 한국의 영해를 지키는 유도 미사일 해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적이 함선을 공격하는 데 사용되는 대함미사일은 오늘날 해군 무기 가운데 가장 치명적인 무기로 손꼽힌다. 특히 지난 제삼 차 중동전과 포클랜드 전쟁에서 대함 미사일은 다윗의 돌팔매처럼 골리앗에 비유될 만한 거대 구축함을 일격에 격침시켰습니다. 대함 미사일의 중요성이 갈수록 부각되면서 세계 각국은 최신형 대함 미사일 보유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해군은 그동안 미국제 하푼과 프랑스제 조선의 대함 미사일을 도입해 구축함, 호위함, 고속함 등의 탑재에 사용해왔는데요. 하지만 외산 무기만 사용했기 때문에 태풍과 같은 대함 유도탄 수입과 운용에 막대한 예산이 소요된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산 대함 미사일을 대체하기 위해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부터 국산 대함 미사일을 개발하려는 노력이 시작되었습니다. 세계 무기 추세에 맞춰 함정에서 발사돼 저함정을 공격하는 무기체계로서 엔진 형태 추진기관을 사용하는 순항유도탄의 형태로 개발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순항유도탄은 로켓의 초기 추력만으로도 탄도 비행을 하는 탄도 유도탄과는 달리 전비행 경로에 걸쳐 지속적으로 발생되는 추력으로 날아가 목표물을 타격하는 유도 무기이기 때문에 사거리 내 타격 거리에 있는 표적을 용이하게 공격 가능하고 다양한 종말 공격 비행 경로를 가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공격 형태에 따라 여러 종류의 탄두를 활용할 수 있으며 동시공격이나 장애물 우회 공격 등 다양한 공격 전술로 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적군에게 발각되더라도 요격이 쉽지 않습니다. 순항유도탄 중 아음속유도탄은 일반적으로 지면에서 일정 부피를 유지하는 형태로 비행 경로를, 또 장거리 표적 제압 능력을 보유한 유도탄과 연안적 환경에도 활용될 수 있는 이중 목적형 유도탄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함정에서 발사해 연안이나 지상의 표적을 타격하는 함대지 유도무기의 경우에도 함대함 유도 무기를 바탕에서 탐색 뒤 탄도 및 비행 경로 등을 지상 공격 목적에 맞도록 변형하는 형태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적 함정의 레이더 탐지를 피하기 위해 음속 대함 유도탄의 경우 순항 고도를 십에서 이십 수준에서 최근에는 십 이하로 낮추고 있으며 종말 고도는 삼에서 오 미터 수준의 해면 밀착 비행형으로 개발하는 추세이며 초음속 대함 유도탄의 경우 기존에는 빠른 속도로 인해 십 미터 이상의 해면 비행 고도를 유지했지만 최근 유도 조정 기술의 발전으로 십 미터 수준의 저고도 초음속 대함 유도탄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비록 시제품으로 끝났지만 고속정용으로 레이저 유도 방식의 대함 미사일을 시작으로 한국의 해룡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나라와 미국이 공동 개발한 해룡은 케이비에스 레이저 유도 폭탄의 탐색기와 큐라이크 레이저 미사일의 추진체를 결합한 외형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사거리가 칠에 불과했고 레이저 유도 방식을 채택해서 변화무쌍한 바다의 날씨에 몹시 취약했습니다. 바다에 해해머라도 끼면 사용 불능의 상황이 발생하게 되어서 결국 해룡은 이러한 문제 때문에 개발만 하고 전력화되지는 못한 비운의 무기였습니다. 하지만 해룡의 실패를 거울삼아 새로운 무기체계를 개발하여 마침내 이천삼 년 이후 국산 대함 미사일 회의 전력화되었습니다. 해성 대함 미사일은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 팔 년간에 걸쳐 개발되었는데요. 하지만 해성의 개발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당시만 해도 한국은 군사력과 방산무기 시장은 육군 위주의 편성과 포개념의 무기가 주를 이루었습니다. 또한 한국은 함대함 유도무기를 개발하기에 기술 성숙도가 낮았고 충분한 기술을 확보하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국방과학연구소를 비롯해 엘아이지넥스원, 두원중공업, 부산 디에스티카나 등의 방산업체가 참여 가운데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삼 년간의 탐색 개발과 오 년간의 체계 개발을 통해 동시에 해성의 터보제트 엔진도 함께 개발했습니다. 에이디디는 이 사업과 별도로 마이크로파 탐색기 응용 연구를 진행해서 성공했는데요. 반면 개발 당시만 해도 한국 해군은 한국의 자체 개발한 유도 무기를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여태까지 한국이 개발한 함대함 유도 무기가 없을 뿐더러 자국의 안보에 밀접한 관계가 있는 무기체계를 선택하는 것은 신중히 선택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아무리 가격이 싸고 좋은 기술의 무기 시스템이라 하더라도 운용에 대한 안정성이 뒷받침이 되지 않는다면 무기로서의 점수는 빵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방산 무기가 그렇듯 단 한 번으로 적을 무력화하고 그 찰나의 순간으로 나를 포함한 전우의 목숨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해성이 개발되기 전 한국의 미사일 기술력은 매우 낮았고 해룡의 실패로 인해 한국 해군 지휘부는 개발에 성공 가능성을 반신반의했지만 에이디디 연구원들의 열의와 최근 급격히 발전해가는 한국의 전자 기반의 기술력과 군의 전력 증강 정책에 맞춰 체제 개발을 적극 추진했습니다. 결국 해성은 이천삼 년 팔월 이십일일 실시된 해군의 최종 운용 평가 시험을 통과해 합참으로부터 전투 사용과 판정과 함께 개발에 성공한 첫 국산 순항유도탄이 된 것입니다. 해성 대함 미사일은 북한군 유도탄 고속정이 탑재된 스틱스 대함 미사일에 비해 두 배 이상의 긴 사거리를 자랑했는데요.
이천삼 년 팔월 해군 초계함에서 발사된 편성 대함미사일이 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물을 정확히 명중시켜 성능을 입증했으며 이천오 년 십이월 동해상에서는 국산 탐색기를 탑재한 초도 생산품에 대한 성능 발사 실험에 성공하는 등 시험평가와 작전 배치 후 실사격에서 명중률 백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이후 윤영아크 유도탄 고속하면서부터 대조영함과 같은 한국형 구축함은 물론 세종대왕급의 이지스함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함정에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해성은 대전자전 능력을 보유한 마이크로파 탐색기 스크랩다운 관성항법 장치, 위성항법 장치, 전파 고도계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해 초저고도 해면 밀착 비행, 다양한 공격 방법, 높은 생존성, 높은 명중률과 같은 탁월한 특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발사 후 망각 방식인 가열 혹은 유도 기법을 사용하고 있으며 최대 사거리가 백팔십 킬로미터에 달하기 때문에 비행 중에는 최대 여덟 개 변칙을 통해 표적 적함에 유도할 때 상대편의 요격을 피하기 위한 회피 기동을 하는데 하푼보다 강력한 엔진을 가지고 있는 데다 양측면의 공기 흡입구를 가지고 있어 복잡한 회피기 통에도 안정적으로 터보팬 엔진에 공기를 공급해줄 수 있는 덕분에 단순히 좌우로 움직이는 회피기동과 달리 고르카 전미카 기둥처럼 대각선으로 이동 등 보다 복잡하고 다양한 회피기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이더 탐지를 피하기 위해 수면에서 오 미터 정도의 저고도로 물 위를 스쳐 날아가는 밀착 비행인 skimming 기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적 함선이 탐지하기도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밖에 재공격 기능도 가지고 있는데 세계적인 대함 미사일들과의 경쟁에서도 뒤지지 않는 능력을 가진 행성은 세계 각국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중남미 국가인 콜롬비아도 해성대함 미사일을 도입했는데요. 국산 미사일로는 최초의 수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성대함 미사일은 성능면에서 경쟁 대한 미사일들을 능가하면서도 거기에 더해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행성을 기반으로 전술 함대지 미사일도 개발되었는데요. 이천십일 년부터 칠 년간의 연구 개발 끝에 이천십칠 년 시험평가전 항목 기준을 충족하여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전술 함대지 미사일은 과거 대형 미사일로 개발된 해룡의 이름을 채용했습니다. 지피에스와 관성항법 유도장치를 장착한 전술 함대지 미사일은 정면한 근접 표적 및 지상의 주요 전술 표적을 타격하는 공격형 무기입니다. 장갑 차량을 관통할 수 있는 자탄 수백 개가 분산되어 폭발하면서 축구장 약 두 개 면적을 초토화시킬 수 있습니다. 전술 함대지 미사일은 발사 방식을 경사형과 수직형으로 다변화하여 함정 종류에 따라 탑재 제한을 극복한 국내 최초의 미사일입니다. 경사형은 이미 이천십사 년에 개발이 완료되어 이천십육 년부터 배치되고 있으며 수직은 경사형보다 조금 늦은 이천십팔 년 전력화되었습니다. 한편 해성은 현재 해군의 전략적 자산으로 자리잡고 있었으나 양산 초기에는 많은 잡음이 있었습니다.
해성을 하푼이 개량형이나 짝퉁으로 오해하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하지만 미국과 관계없이 오히려 기술 협조 출처는 러시아와 네덜란드입니다. 주로 엔진과 탐사기 기술을 이전받았는데요. 다만 해군이 기존에 운영하던 미사일이 하푼이 영향을 받은 것은 사실이긴 합니다. 러시아 기술 협조로 미국의 플랫폼 개발로서는 천궁대공 미사일에도 비슷하게 나타났는데요. 하지만 전체 설계는 한국에서 독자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반면 해성은 해외 수출과 요격시험에서도 많은 이슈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우선 이천십육 년 유월 해성 칠 사격 훈련에서 발사관 결함으로 고작 십육 초밖에 비행 못하고 해상으로 추락한 것입니다. 또한 이천십팔 년 칠월 십팔일자 티비조선의 보도에 따르면 콜롬비아의 해군이 해당 국가 대통령 참관한 발사시험에서 수입한 해석 미사일 두 발을 발사하였지만 모두 빗나가 명중률 영 퍼센트를 기록하는 망신을 당한 것이 그것입니다. 이에 따라 해당 제작사에서 현지 기술진을 급파하여 원인을 파악하고 나섰는데요. 그 후 충격적인 사실이 나타난 것이었습니다.